아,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가워요. 아무도 안 계시지만 <laughs> 오늘은 예, 배그를 할 건데 오늘 행쬭님과 듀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행쬭님 오늘 처음 이 게임을 해본 거라서 재밌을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행쬭님 인사하세요.
Hi.
Hi. 자, 배그 한 번도 안 해봤죠?
응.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 대머리 캐릭터를 가진 이 행쬭님이
저 대머리라니 오빠.
<laughs> 대머리 캐릭터 맞잖아.
얼마나 이뻐.
<laughs> 네, 대머리 좋아요.
대머리 아니야.
<clears throat> 좋고요. 자, 듀오를
아, 저 나름 패션이야. 얼마나 이쁜데.
자, 듀오를 하는데, 자, 이 게임의 목적은 뭐다?
목적?
어, 이 게임의 목적은 끝까지 살아, 살아남는 거예요.
응.
오케이. 자, 해봅시다. 갑니다. <clears throat> 자, 듀오를 한번 해봅시다. 우리 우승 한번 해봅시다. 우리
음, 그래. 오빠랑 나랑 팀이야?
팀이지. 어. 팀인데 이제 우리 우리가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처음에 이제 준비 화면이 나올 겁니다.
응. 응.
준비 화면이 나오면 이제 사람들이 들, 이제 들어오길 기다리고 다 들어오면은 비행기가 한 대, 한 대 막 이제 날아갈 거예요.
응.
거기서 이제 우리가 떨어지는 거예요. 섬으로. 무슨 소리인지 알겠습니까?
China number one.
무슨 소리인지 알겠습니까?
쥐가 돼지야.
아니, <laughs> 돼지 죽일 생각하지 말고.
근데 이거 누가 말하는 거야?
지금 주위 사람들.
아, 쟤네 말 이상하게 해.
저 보이시나요?
막 샬랄랄라 막 이렇게 얘기해.
저 보이시나요?
잽, 잽, 잽.
저 보이시죠?
잽, 잽, 잽.
화면 끊기진 않나요?
응. 오빠 근데 컨트롤을 알려줘야지 나한테.
어, 컨트롤 똑같아. 더블유에이에스디.
어?
그 다음에 왼쪽 기본적인 건 왼쪽 클릭, 그다음에 오른쪽 클릭. 근데 무기, 무기를 가지면 이제
잠깐만, 오른쪽 클릭은 뭐야? 아, 왼쪽 클릭. 아닌데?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은 이제 총을 들면은 aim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봅시다. 어차피 뭐 저도 뭐
그거 말고 다른 컨트롤 없어?
그리고 이제 R은 reload 하는 거고, 이에스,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Settings 들어가봐.
응. 응.
그러면 컨트롤을 있어.
오케이. 컨트롤.
거기 보면은 컨트롤이 다 있습니다. 뭐 toggle map, map 볼 수 있고 뭐
음.
무슨지 알겠습니까? 해봅시다. 해보다 해보면 알겠지 뭐. 우선 저를 따라오세요. 알았지?
Jump, sprint, left shift.
음, 우선 저를 따라오세요.
영호님 안녕하세요. 오늘 옥수수는 물에 삶아봄. 여전히 여전히 옥수수 삶는 거에 지금.
오. 어머 깜짝이야. 뭐야 이거.
<laughs>
아 오빠 이거 소리 너무 큰 거 같아.
소리 좀 줄여. 그러면 세팅 가가지고.
아니야, 그냥 내 볼륨을 줄이면 돼.
자, 제 중간에 제 이름이 보이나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오빠?
비행기 타고 이제 여기 섬에서 떨어지는 거야.
난 왜 비행기 뭐야?
어, 지금 비행기 타고 가는 거잖아.
응.
근데 이제 섬에서 떠, 우리가 이제 아무 데서나 떨어질 거야. 우리가 F를 누르면 떨어질 수 있거든. 아직 누르지 마.
애플?
F, F.
응.
근데 내가 누르라고 할 때 눌러.
어?
어, 이 섬에 떨어질 겁니다. 이, 그래서 이제 이 게임의 목표는 이 섬에서 끝까지 살아남는 게 목표예요. 다른 애들을 죽여가면서. 알았지? 우선 행쬭님이 처음이니까 우리 안전하게 갑시다. 안전하게 완전 구, 완전히 구석으로 떨어집니다.
근데 if we 어
지금 F 눌러! 나 보여? 내 이름 보여?
오빠 저기 있어.
어, 나를 따라오세요.
어떻게 따라가?
알았지? 그냥 W 누르면 빨리 떨어져. 근데 S 누르면 좀, 좀 느리게 떨어지고, 오케이?
그래서 느리게, 느리게 떨어지라고?
어, 우선 나, 우선 내 이름을 보면서 따라와요, 글로.
어떻게 따라와?
마우스로, 마우스로 움직이면서. 파리, 안녕, Hi.
오빠 이거 이상해.
우선 따라오세요, 나를. 우선 끝까지 떨어, 끝까지 떨어지면 됩니다, 우선.
아 이상해.
떨어집시다. 나 지금 자동으로 그러면 낙하산이 펴질 거야. 오케이.
뭐야 오빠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지금 글로, 글로 가면 안 돼.
I don't see you.
너무 위험해, 거기는.
어떻게 가? 나 움직이는 방법 몰라.
<laughs> 아, 아 이렇게 더블유에스디로 움직여봐. 이렇게. 걸? 걸? 파리 안녕.
I think I'm gonna die.
No.
아이 오빠 나 아니 근데 그 불을
여기 아직 아무도 없어. 그래서 괜찮아. 어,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있는데 피해서 가자. 자, 갑시다.
음.
일로 와.
<laughs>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저쪽 사람 있으니까 어디 있어? 나 보여?
컨트롤이 너무 마우스 컨트롤이 너무 힘들어.
아니, 마우스 이렇게 움직이면서 가면 돼요. 네, 스페이스는 점프고 shift 누르면서 가면 뛰어갑니다. 알았지? 나 따라오세요.
음.
우선 무기를 구하러 가야 됩니다, 우리가. 여기 위험하니까. 우선 어, 이거 우선 내가 짚고. 나 때리지 마세요.
아, 응.
<laughs> 뒤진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할 픽업.
이제 오늘 밤에는 제라드와 행쬭님의 새로운 경험을 해봅니다. <laughs> 자, 우선
어떻게 올라가?
못 올라가 거기는.
올라가요?
우선 여기 있는 놈들을 우선 님이, 님이 우선 무기를 좀 주워야 돼요.
나 무기 없는데?
일로 와보세요. 이게 지금 히, 힐인데 이거 힐할 때 먹는 건데 우선 주우세요 이거.
뭘 주워?
앞으로 가봐. 가서 F, 그, 그, 이 물건을 향해서 가르치면서 F를 눌러봐. 마우스로 이렇게 가르치면서. 그렇지. 그렇게 하면 아이템을 줍는 거예요.
네, 줍줍.
음. 줍줍 했어 지금. 어, 그래서 따라와.
음, 줍줍.
그래서 여기 아까 어떤 놈이 있었거든?
응.
이 새끼가 우리를 노리고 있을 거야. 그래서 그 새끼를 죽여야 돼. 그리고 V, C 한번 눌러보세요. C. 그럼 이렇게 앉아서 갈 수 있습니다.
응.
오, 얘네 힘들게 사네.
그리고 Z, Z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누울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D 다시 한번 누르면 다시 일어나고. 오케이, 알았지? 알았지?
응.
오케이. 그럼 저, 우선 어, 저를 쟤를 죽여야 되는데 이, 이 통 갖고는 못 죽여요 지금.
오빠, 저놈 있어. 저놈 죽여. 응.
따라오세요.
네.
님이 우선 무기를 구해야 돼요. 그래야지 싸우지.
네.
안 그러면은 제가 우리 쟤도 우리를 노리고 있을 거예요. 죽이려고. 쟤도 무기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우선. 어디갔어? 뒤진다.
아, 응.
<laughs> 빨리 와.
<laughs>
티, 두 명씩 팀 짜서 나머지를 다 죽이는 거야. 아, 맞아요. 이 배틀, 배틀그라운드는 게임이 그런, 그런 게임입니다. 우선 무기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잘못 떨어졌어 지금. 우선 저 집으로 가자. 주위 잘 살피면서 누가 안 쏘나 안 쏘나 잘 보고 나 따라오선. 시프트 누르면서 뛰어와 빨리. 저 집으로 가는 거야 우리는.
Red zone has started.
어, 상관없어 아직.
응.
나 따라와.
오빠 나 겁나 열심히 뛰는 중이야.
어허, 어딨어?
헉헉헉. 나 여기 있어.
어, 빨리 따라와.
오빠, 오빠 나 잘 가. 난 뒤로 잘 가고 있어.
어, 빨리 여기 집으로 들어오세요.
뛰어.
여기 F를 누르면 또 문이 열립니다. 알았지?
문 열랑.
어, 자, 우선 너 무기를 찾아, 찾아야 돼.
저 문 닫을게요.
지금 무기가 없으면은 님은, 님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 문 닫았어.
어, 잘했어. 아, 뭐 별거 없네. 내가 먹고. 아, 씨, 큰일 났네 이거. 님 우선 무기를 좀 찾아보세요.
와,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오빠! 오빠!
어디서 어디 어디 어디?
<laughs> He has a gun!
이 새끼 어디서?
아! 나 죽었어.
뒤질라고.
You're too late.
나 내가 살려줄 수 있어.
어떡해? 이거 뭐야?
우선 내가 살려주면은 탭을 눌러보세요.
응. 응. 네.
탭 누르면은 거기서 내가 아까, 아까 먹은 에너지 드링크 있지?
어.
그걸 먹어.
어.
어떻게 먹는지 알아?
Use. 몰라?
라이트 클릭하면 먹어집니다. 그러면 중간에 숫자가 지나가지.
어.
그게 다 지나가면 다 먹는, 다 먹어지는 거예요?
응. 근데 에너지가 얼마 없는 것 같은데? 나 에너지 빨...
<laughs> 나만, 나만 잔잔하고 쪼님은 별로 안 잔잔하대잖아 지금. <laughs>
어? 오빠 이거 잔잔한 게임 아니야.
어, 아니, 잔잔, 어, 잔잔한 새끼 아직 살아있었네?
오빠! 나 어떻게 일어나? 어, 일어났네.
어, 죽였고.
나 에너지 더 어떻게 생겨?
기다려, 내가 줄게 에너지. 기다려.
응? 아까 뭐 누르면 나온다 그랬지?
기다리세요.
그 옵션이?
기다리세요. 내가 이거 줄게. 기다려봐.
뭘 자꾸 준대?
자, 여기 내가 방금 떨어뜨렸지? 이거 먹어. 그렇지. 그 다음에 다시 그 칠 번 눌러봐. 칠 번.
응.
그럼 먹어지, 먹어지지?
There's no med kit.
그럼 팔 번.
오케이.
그 먹어줘?
First aid kit. 어.
그 에너지 꽉 찼지? 꽉은 아니고.
아니, 지금 차는 중이야.
어. 아, 힘드네요.
어, 좀 찼어.
어. 아, 가르쳐주기 힘드네. <laughs> 겁나 힘드네.
I'm gonna shut you out.
아니.
<laughs> I'm gonna shut you out.
<laughs> 아니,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아, 알았어.
친절히 알려줄게요. 어. 알았어, 빨리 따라와. 우선 제, 제 동료가 있을 겁니다. 제 동료가 지금 이 듀오기 때문에 쟤도 우리처럼 팀이 한 명 있을 거예요. 그놈을 죽여야 돼, 지금. 그놈 어딘가 숨어 있을 거야, 지금. 우선 우리 무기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빨리 갑시다. 여기에서 이러고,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알았지? 자, 우선 맵을 좀 보자.
Restricting the play. 이건 뭐야?
어, 우리, 어, 우리 괜찮아.
Five seconds.
아직 괜찮아. 그냥 M을 눌러봐, M.
M?
M 누르면 맵이 나오지.
응.
저기 빨간 구간 있지.
응.
저기에 가면 안 돼, 지금은. 빨간 구간에 가면, 우리는 저기 보면 M 누르면은 동그랗게 돼 있고 왜 이렇게 흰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지.
우린 어디 있는데? 아, 오케이. 근데 왜 저기 가면 안 돼?
저기는 폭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거기 restrict area예요. 그 가면 죽어요.
네, 네.
<clears throat> 자, 우선 무기를
근데 저, 저 area가 바뀌나요?
바뀌어 계속. 어.
응.
오케이? 우선 님 무기를 구해야 돼. 빨리 가자. 아, 무기 구하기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나 옷만 줍줍하고 있어.
아, 오, 주쭈, 주쭈 안 해도 돼요. <laughs> 문 열어.
<laughs> 어, 나 옷 바꿨어, 오빠. 나 나시 입고 있어. 대박 스토리.
아니, 알았어.
이거 뭐요, 이거.
문 열, 문 열어봐, 이거. 그래서 영호님 오늘, 오늘은 물에다 삶았더니 어때요, 옥수수가? 여기 무기 없네, 여기 또. 아, 빨리 무기 좀 찾아야 되는데. 우리 잘못 떨어진 것 같아, 살짝. 그럼 우선 나를 따라오세요. 우선 여기로 갑시다. 나 따라와. 뛰어와.
오빠, 나 마우스가 좀 익숙하지 않아.
왜? 그럼 빨라?
자꾸. 아니, 뭐 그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따라오세요, 지금. 빨리 무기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주위에 적 있는지 없는지 잘 보고. 적 있으면 바로 뒤지니까. <clears throat>
어머, 흑언니 땀 흘려.
괜찮아. 빨리 와. 열심히 뛰어오네. 음. 우선 저 우리 저 집에 우선 목적지야, 우리가.
언니 뛰어.
저 집에 뭔가 또 있을지도 몰라. 이렇게 우선 님이 무기를 구해야 돼요.
응?
따라오세요.
응?
지금 육십육 명, 백 명에서 시작한 거거든?
응.
근데 지금 육십육 명 남은 거야. 오른쪽에 위에 보면.
일 등 되면 어떻게 돼? 돈 줘?
그러면은 어, 돈 줘.
그거 진짜 깎아 사 먹을 수 있는 돈이야?
깜짝이야. 사람인 줄 알았네. 어, 저기 차가 있네. 우선 여기로 가자. 여기 가서 우선 들어가 봐.
어, 오빠 여기 뭐 있어.
어, 있어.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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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무기, 무기. 줍줍.
어, 그치. 그러면은 휠 돌려봐.
얘 낫은 뭐야? 나는 낫.
아니, 나는 안 먹어도 돼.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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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도 돼.
어, 나 낫 먹었어.
이거, 이거 총알 먹어.
그렇지. 그리고 R 누르면은 위장 장전합니다. R.
나 삼십 개 있어.
R 눌러봐. 그럼 장전하지.
아, 어.
그러면은 오, 오른쪽 클릭해봐. 오른쪽 클릭 누르고 있어봐.
어.
그럼 조준하지 이렇게.
응.
그래서 left click 한번 눌러봐. 그렇지.
오케이.
그런 식으로 쏘는 거예요.
아, 뭐야.
그리고 두 번 눌러봐.
아까워.
오, 오른쪽 클릭 두 번 해봐. 그럼 이렇게 시선이 바뀌지.
아, 잠깐만. 나 두 탕 쌌어.
오, 오른쪽 클릭 두 번 빨리.
아, 어.
이렇게 쏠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그냥 한 번만 누르고 쏴도 돼. 알지?
Hey, bitch. <laughs>
I ain't your bitch, bitch.
I'ma shoot you.
I'ma, I'ma blow your head off. <laughs> 쪼모님 hi.
오케이.
같이 다니는 대머리는 행쪼예요?
대머리 아니에요.
<laughs> 어. 같이 다니는 대머리 행, 행쪼예요? 음, 가자.
이게 뭐야?
우선 그거?
이것도 줍줍 할래.
아, 줍줍 안 해도 돼. <laughs> 그따구 자꾸 줍줍하지 마세요.
<laughs> 왜?
땅끄지야?
<laughs>
<laughs> 왜 그따구 자꾸 확 그냥 대갈통 날려버린다.
왜 그래?
<laughs> 빨리 오세요.
<laughs> 오빠 그렇게 발련한 사람이었어?
<laughs> 자, 우선 우선 저기 뭐야 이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네? 아, 필요 없는 걸 주네. 님 이거 주세요. 내 방 떨어뜨려.
나 다 주웠어.
아니 <laughs> 내가 먹어야 되는데.
아, 뭐?
아니 됐어. 우선 가자. 탭을 아니야 됐어. 알았어, 잘했어.
탭?
잘했고
나,
또 뭐, 뭐, 뭐 없나 여기 또?
나 수류탄 있어.
수류탄 있어?
응.
<laughs>
수류탄 한번 터뜨려줄까 내가?
아니 하지마.
<laughs> 뚝배기 좀 깨, 뚝배기 깨주고 싶냐?
<laughs> 아 죽여버린다 진짜. <laughs> 빨리 오세요.
<laughs> 뚝배기 깨진다니, 어?
<laughs> 아니 빨리 빨리 뭐 빨리 오세요. 뚝배기 날려버리기 전에.
조용히 해.
우선 우, 다시 저 집으로 갑시다. 우선 지금 무...
오빠 나 총알 좀. 나 스물일곱 개밖에 없어.
아니 지금 그 총알을 구하러 가는 거 아닙니까?
아, 지금 총알 구하러 가는 거야?
어.
응, 알았어.
주모님 hi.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 대머리 아니에요. 우리 흑언니 멋있죠?
아니 blow your head off가 왜 야하다는 거야? 잔인한 건데 그거는.
누가 야하다 그래?
<laughs> 용호님이. 음. 예, 배그 지금 둘이 같이 듀오 하고 있어요. 처음으로. 재밌네.
아, 좀 야하다. Blow your head off.
어.
<laughs> 좀 그렇네.
오케이. Whatever.
이거 다 줍줍하는 거 아니야?
아니 다 죽지 마면 공간이 다 계속 있는 게 아니야.
응. 오빠 이 쥐약 있는 거 같아 여기에.
공간이 모자랄 수가 있어.
아, 공간이 있어?
그러니까 어 버려.
그럼 버리면 되지.
어떻게 버린지 알아?
아니 뭐 이따가 차면은 버리면 되잖아.
필요 없는 건 버려. 어, 그래 알았어.
다 줍줍하고. 어머어머. 내가 문을 닫을게.
아 정말 뭐 이렇게 무, 왜 이렇게 무게 갔어?
오빠 삼 분 이십 초 뭐 어쩌고저쩌고 나왔어.
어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에임 눌러봐. 어 저기 사, 방금 사람 지나갔어. 조심해야 돼.
어, 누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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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차 지나갔잖아 방금. 일로 안 들어오지? 기다려. 여기 있어.
여기 있으라고?
아 저쪽 지나갔다. 오케이. We are safe for now.
오케이.
여기 뭐 줍줍할 거 없나?
아니 뭐 이렇게 행쬬 이거 먹어.
어딨어?
이거 헬멧 먹어, 헬멧. 일로와.
헬멧?
어.
헬멧 쓰면 안 깨져?
더 안, 더 안전해.
뚝배기?
아니 뚝배기 그래도 뚝배기 깨지는데 빨리 먹어 이거.
어.
헬멧. 그거 말고 이 헬멧!
<laughs>
스튜핏!
어, 헬멧 어딨어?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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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여기. 그렇지.
어.
Not enough space지.
아니?
먹어 이거. 그거 말고 이거.
아니 뭐 이게 어딨어? 아.
어 그거 먹어 이거. 그렇지. 그럼 머리에 썼지? 어.
오, 뚝배기 보호대.
그러면 내가 이렇게 날려버릴 수 있어 너 지금.
<laughs>
<laughs> 단호님 안녕하세요.
나도 할 줄 알거든?
<laughs> 단호님 hi.
아, 안녕하세요.
예.
내가 문 열게. 나 문 열 줄 알아?
지금 우리가 레, 지금 우리 레드 존에 있어.
그게 뭐야?
그래서 지금 여기 폭탄이 떨어질 거야 조금 있으면은. 근데 건물 안에 있어야 돼. 자, M 누르잖아?
<laughs>
M 눌러봐 M.
M?
어 지금 보면은 파란 파란 동그라미가 보이지?
아, 어, 우리 거 존에 있네?
파란 동그라미가 보이지?
응.
이 파란 동그라미가 저 삼 분 이십 초 안에 저 하얀, 하얀 동그라미까지 줄어들어.
<laughs>
어?
어, 오빠 이거 너무 재밌다.
아, 저 파, 하얀 동그라미까지 줄어든다고.
응.
파란 게 삼 분 이십 초 뒤에.
응.
근데 그 이 하얀 동그라미, 그 파란 동그라미 밖에 있으면은 우리 에너지가 점점 닳어. 그래서 결국은 죽어. 뭔 소리인지 알겠지?
그럼 우리 딱 걸쳐져 있네?
어 지금 그래서 삼 분 이십 초 안에, 그치? 삼 분 이십 초, 지금 일 분 삼십 초 안에 빨리 가야 돼 우리.
오빠 가자, 오빠.
빨리 가야 되지. 근데 레드 존이라서 밖에 나가지 못해.
어, 지금 막 폭탄 떨어져.
어 내가 보기에는 우리 좆됐어.
어땠어? 아우, 어때네.
<laughs> 어 좆됐어 지금. 음.
그럴 바엔 내가 오빠 뚝배기 날려줄게.
아니 아니.
<laughs>
우선 우선 차를 구해야 되니까 우선 우선 따 우선 따라와.
어.
우선 레드.
근데 저 대머리 아니에요. 우리 흑언니 욕하지 마요.
오케이, 레드 존 끝났 레드 존 끝났으니까 아 저기 정신 없거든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말 좀 그만하세요.
네. 네.
우선 여기 있어.
소통 안 해요? 소통?
아 여기 있으라고. <laughs> 저.
나 여기 가만히 있어?
예.
오빠 하늘이 막 이렇게 이상해져. 이거 뭐야?
아 지금 하늘이 아니라 저게 이제 자기장이야. 이 밖에 가면 막으면 에너지가 점점 줄어들어.
어, 나 에너지도 없는데 밖에 안 나갈래.
여러분들 제가 행쬭님을 지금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살짝 정신없는 점 이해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난 뭐 줍줍할 거 없나? 오빠 여기 차 있어.
어디?
우후!
아니 거기 그거 말고 자 여기 타세요.
왜? 이거 무시해?
어! <laughs> 차 어디서 왔어?
<laughs> 어딨어?
<laughs> 차, 차 어디서 왔어?
어딨어? 어? 내가 버리고 간다?
차 어디서 왔어? 아니 이거 타 이거.
어딨어?
어, get out, get out, get out 돼.
오, 더 새끈한데.
어, get out 돼. 여기 앉으세요.
기다려봐. 네.
여기 앉으세요. F. 그렇지.
나 탈 줄 알아.
봅시다. 우선 우리가
오, 나 지금 뒤에 탄 거야?
어, 우선
오, 새끈한데, 오빠.
안전한 곳으로 가자.
<laughs> 저, 저, 아, 이거 너무 재밌어서.
우선 우선 갑시다. 근데 가다가 가다가 애들한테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슬.
어.
예, 오늘 이슬 좀 드셨어요?
이슬 안 드셨는데? 안 먹었는데?
<laughs> 네, 진짜. <laughs> 아, 나는 차 있다 그래가지고 무슨 아까 폐차 폐차 같은 차. 오, 어, 무서웠대 뻔했네.
아니, 오빠 굴러가면 되지. 나 노란 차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아니, 거기 타면은 그래도 <laughs> 뚝배기는 안 깨질 거 아니야.
아, 그것도 어디서 구했어? 그것도
이건 다 열려있잖아. <laughs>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다고.
<laughs> 그것도 어디서 구했어 진짜. 나는 겁나 어이없네. 그리고 이게, 아, 이게 더 지금 여기서 운전하긴 좋아.
그래?
아, 아, 예. 여러분들 화면 안 끊기죠? 어. 아, 진짜 어이없어 나 진짜. <laughs> 노란 차, 노란 차 어디서 구해와가지고. 야, 내 총이 지금 개판이라 지금 우리 누구 만나면 우리 바로 대집이다.
오빠 내가 죽여줄게.
아이, 에?
내가 죽여줄게.
님은 조준이 안 되잖아요.
근데 오빠 다른 사람 손에 죽는 것보다 내가 오빠 죽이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아?
아니, 어, 우린 팀이에요.
뚝배기 깨줄까?
<laughs> 우리 서로 뚝배기 건드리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나, 나 보호대 있어.
예. 알겠어.
괜찮아.
어, 무슨, 어, 빨리 가야 돼 지금.
오빠 빨리 달려. 뭐 하는 거야?
어, 자기장이 우리를 우리를 향해 달려오고 있어. 빨리 가야 돼 지금.
아, 빨리 달려.
빨리 못 가면 안 그러면.
<laughs> 오빠 혼자 오셨대. 부킹 좀 해드려.
아, 제임스 촌이 혼자 오셨어요? 아유, 단원님도 혼자 오셨죠? <laughs> 자, 부킹 좀 합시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혼자 오셨어요? 아이고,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좀 하이퍼인 것 같긴 해요, 제가.
음, 술 안 먹어, 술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술 먹은 것 같지 저분?
근데 이거, 이거, 이게 너무 재밌어서.
어, 술 안 먹었는데 왜 저분 술 마신 것 같지?
아, 빨리 달려. 운전해.
기다리세요 조금. 지금 너무 빨리 가면 애들한테 걸립니다.
응. 왜? 빨리 가면 애들이 못 잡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애들이 지금 어딘가 숨어 있을 거야. 우리 죽이려고 지금.
괜찮아. 내가 뚝배기 다 처-, 처리해줄게. <laughs> 다 에임하고 있어, 내가.
자기장을 타고 가야 돼 지금. 어, 쉣.
오빠!
네?
어, 이상한 게 막 돌진해.
그게 자기장이야. 그게 바, 그게 아까 말했던 파란 선이야 그게.
아, 빨리 달려. 뭐 하는 거야?
좀 기다리세요. 지금 가고 있잖아요.
아니야, 밖에. 어머!
가고 지금 가고 있잖아요. 수박 깨트려 버린다. <laughs>
내 수박 건드리지 마라.
지금 지금 엄청난 컨트롤 지금 어 지금 어 자기장을 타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 아무나 못해 이런 거는.
아, 좀 빨리 가면 안 돼? 너무 아슬아슬하잖아.
아, 좀 기다. 차 뒤집어 차 뒤집어지면 님이 책임질 거예요?
아, 진짜 뒤집어져요, 이거?
차 뒤집어져. 조심해야 돼.
아, 그러니까 왜 이런 걸 탔어?
아, shut up!
<laughs> 아까 그 노란, 노란 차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Shut your, shut your mouth, 오케이? 오케이. 지금 딱 이제 하얀 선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왔어? 그럼 얘 우리, 우리 쪽으로 안 들어와, 이제?
아, 이제 삼 분, 이제 이 분, 이 분 남았어, 이 분. 이 분 남았으니까 우선 저기 건물 안으로 들어갑시다. 건물 안에.
응.
이쪽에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 차를 세워놓고 내려. 내려, 우선.
내가 좀 느려, 지금.
우선 내려.
처음, 처음 해서.
자기장 위에 나그네. <laughs> 나그네가 아니고요. 햄조예요. <laughs> 여기 조심해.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주위를 이렇게 엄편편하고. 안 그러면 님 뚝배기 날라가요. <laughs> 어, 수박, 수박 쪼개집니다.
<laughs> 나 보호대 하고 있다니까.
조심하세요. 여기 조심. 여기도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머.
아, 내 총이 왜 이 모양이야. 근데 총이 좀 좋은 거 있었는데.
오빠!
네?
어? 아, 내가 이거 벌써 쓰고 있어서 또 집중 못 하는구나.
배낭도 하나 없고, 씨. 배낭도 하나 없고 지금.
비켜봐, 나 이거 줍줍하게. 이 뭐야? 왜 줍줍 못해?
아, 지금 님 스페이스가 없잖아요. 탭 눌러봐.
아니야, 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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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줍했어.
아, 못 주는. 맘대로 하세요.
또 총도 줍했어.
좀 기다려.
어, 오빠 나 오토바이 헬멧으로 바꿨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좀 답답하더라도 좀 이해해주세요.
일로 와봐.
<laughs> 죄송합니다.
어딨어? 님아, 님 어딨음?
예. 예, 제, 제 캐릭터 꽈, 꽈찌쭈예요. 음.
어?
<laughs> 꽈찌, 꽈찌. 뭐해?
나 지금 아이템.
아니, 막 죽지 말고 기다려봐 조금. 일로 와봐.
오빠, 오빠 잠깐만. 근데 <laughs> 오빠.
아, 이 뚝배기 깨트려 버렸어. <laughs> 그 진짜. 아, 진짜. 아, 열받게 만드네 진짜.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어딨어? <laughs> 오빠 나 언니 추운 거 같아.
자꾸 그러면 뚝배기 깨, 자, 자꾸 그러면 뚝배기 깨트립니다.
옷 좀 입을래.
우선 여기 위, 우선, 우선 여기 있어.
아니 이 언니 추울 것 같아서 내가 옷을 바꿔 입어야 될 것 같아. 어머, 여기.
어, 누가 누구 누가 누구
어머머머머머머! 오빠 나 죽었어.
누가 누가 죽였어?
<laughs> 몰라. 오빠 헤드샷이야. 나 뚝배기 깨져서 죽었어.
어, 누구 누가 죽였어?
몰라.
아, 저 새끼. 이거 봐, 죽는다 그랬잖아 내가.
아니, 어, 왜 그래? <laughs> 어, spectate 해야지. 아니, 아직 조준을 잘 못하겠어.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아직 저 새끼가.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
오케이.
얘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오빠 그러면은 이 사람이 죽으면은 이 사람 거 줍줍할 수 있어?
네.
음.
아, 근데
왜?
총
총 줍 못해?
에이케이. 오케이.
응?
지금 어, 자기장이 날 죽이고 있어. 빨리 가야 돼.
자기장이 누구야?
어?
자기장이 누구야?
자기장이 날 죽이고 있어. 빨리 가야 돼. 아까 그 아까 그 파란 선, 파란 선.
자기장이 누구냐고? 아. 아.
아, 나 죽겠다. 아, 나 죽을 것 같아 이러다가. 아, 네. 버기 어딨어, 버기.
어, 저 있어, 저 있어, 오빠. 달려, 달려.
전형적인 전형적인 호러 무비. 지금 나 보고 있습니까?
어머, 오른쪽. 어, 빨리 타. F, F. 아, 이거 되게 재밌다.
아, 빨리 가야 돼 지금. 어, 나 죽겠다. 아, 아까 그 너 뚝배기 깨지는 바람에 <laughs> 너 뚝배기 깨진 바람에 지금 내 것까지 깨질 뻔했잖아요. <laughs> 아, 빨리 가야 돼 빨리. 아, 죽겠다 죽겠다.
님 뚝배기 때문에 진짜, 아, 진짜 하여튼 님 뚝배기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laughs> 자기
오빠 그럼 지금 에너지 닳고 있는 중이야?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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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지금 나 죽을라 그래. 빨리 가야 돼. 아, 안 돼. 죽겠다. 살려줘.
오빠 이번 생엔 아닌 것 같아.
어? 아니, 기다려봐. 아, 죽겠다.
이번 생엔 아닌 것 같아. <laughs> 죽었어.
안 돼. 아, 뒤졌어.
햄초.
아, 님 때문이에요.
아, 왜 자꾸 그래?
<laughs>
그래도 나 십팔 번이야.
오케이, 다시 한번 합시다. 그러면은.